진짜 힘든 거지.
맞았어? 응.
오케이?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삼십, 어,
일 번이요. 앞에 was 있잖아요.
다시 삼십육 번.
일 번, 삼십삼 번이요.
어, 삼십삼 번. 어.
그 was를 소과어로 보고 appeared를 had appeared로 바꿔가지고 대과거라고 못 봐요?
아,
Was discovered가 소과거고
아니 근데 그 지금 New World가 발견되기 전에 어?
had. 네. 네.
아틸 아틸리아가 유럽 지도에 나타났다잖아.
네.
그럼 뭐가 먼저 된 거야?
아. 맞.
이게 뭐 누가 먼저 된 게 있어? 새, 신세계가 나타나기 전에, 발견되기 전에 아틸리아는 유럽 map에 있었대.
그러면 있었던 게 먼저고 had, 그럼 had appeared가 맞지 않아요?
아, 있었던 게 먼저네, 진짜. 음, 그러네. 오,
라고 해서 아주 자랑스럽게 일 번을 체크했었어요.
오, 진짜 그러네. 오, 야, 잘 찾았다. 야. 음, 잘 찾았어.
<laughs> 왜
근데 우리 그래. 네, 네, 네 말이 맞아. 근데 이제 appear 있잖아. appear 문제는 그냥 수동인지 능동인지 그거야. 알지? 아, 근데 이거 그러네, 진짜.
그쵸.
신세계가 발견되기 전에 유럽 지도에 나타났대. 나타난 게 먼저지. 그치? 어, 그러면은 had appeared가 맞네.
그렇죠.
어, 네 말 맞다, 야. 오, 좋았어. 하지만 이 번도 맞다는 거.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씨. 야, 문제 어디까지 풀렸냐?
삼십육 번이요. 아니, 원래 숙제는 삼십삼 번까지였어요. 이제 답 좀 불러주면 안 돼요?
아, 이거 잠깐만. 그렇게 하면 안 돼. 야, 근데 이거 씨 어떻게 해야 되냐? 오 분 남았는데. 아씨.
그냥 여기까지 숙제해요.
아, 잠깐만. 이거 숙제를 해야 돼서. 아, 근데 이거 금방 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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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쪽 펴봐. 사십 쪽. 얘들아, promise 무슨 목치?
와, 뭐야 이거. 토목치.
수목치. 나봐. expect는?
토목치.
hope는?
토목치.
finish.
아목치.
admit.
아목치.
deny.
아목치.
consider.
아목치.
tend.
투목, 추목치.
refuse.
아목치.
refuse to.
오, shit. 오케이.
give up.
아이엔지.
ing.
아목치.
그런데 remember는?
둘 다.
둘 다. regret는? 둘 다, 둘 다. regret. 아, 근데 이건 의미가 다르잖아. forget은? 둘 다.
둘 다.
어, try는? 둘 다 의미가 다르잖아. like는? 둘 다 의미가 같고. love는?
요거니까 이거 더 이상 안 해도 되지, 그치? 그치? 그런데 요거 하나만 봅시다. 맨 밑에 봐. 삼 번 봐. 삼 번은 맨 밑에 regret 별표. 이거 얘들아, 얘들아 내신 시험에도 존나 많이 나오고 진짜 많이 나온다. 내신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온다. 거기 regret to는 뭐뭐 할 것을 어떻게 후회해. 그래서 뭐뭐 할 건데 미안해 이런 뜻이야. 어?
미래 미래의 시제인가요?
아니, 해석해봐. 나는 너한테 이렇게 inform 전달해서 미안하다 이런 뜻이야.
음.
알았지? 오케이? 써놔. 뭐뭐 할 건데 미안해.
뭐뭐 할까?
혹은 뭐뭐라서 유감이야 이렇게 하면 돼. 아, 이 새끼들은 한문을 써줘야 더 좋아해. 뭐뭐라서 유감이야 이런 뜻이야. 오케이? 밑에 거는 뭐야? 뭐뭐 했던 걸 후회하는 거지. 이해되니? 그 다음에 stop은 뭐야? 암묵지야, 투묵지야, 둘묵지야?
음.
얘 암묵지다.
아무시죠.
암묵지야. 형 봐봐, 위에 봐봐. 바로 위에. stop ing도 뭐뭐 하는 거 그만두다지. 어? 근데 stop to는 뭐야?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니까 이 to는 뭐다? 부사적 용법이니까 얘는 목적어 자리가 아니란 얘기야.
음.
이해됐어? 그 다음 밑에 사 번 봐봐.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한 동사 뭐뭐 있어? 일반 동사 얘기하면 되잖아. 어? 오형식일 때 일반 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 to부정사 쓴다며.
네.
맞아? 여기 나온 거 전부 다 일반 동사라고. 야, 이거 수, 수업 내가 더 안 해도 되잖아.
안 해도
그치? 숙제 내줍니다. 삼십구 페이지. 그 다음에 사십일 페이지. 그 다음에
그 그만하죠.
삼십구에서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해서 세 개만 하고.
예.
그 다음에 얘들아 진짜 부탁인데, 진짜 부탁이다 얘들아. 이거 사십사 쪽 펴봐. 에 사십이 쪽 펴봐. 제발 부탁인데 이 번하고 삼 번 있지? 얘, 얘 좀 제발 외울 수 없냐?
왜요?
진짜 제발 부탁이야. 진짜 부탁이다.
거의 안
뭘 아는 거야 이 새끼야.
아니야.
그래서 자 봐봐, 여기 봐봐. 사십이 페이지 이 번하고 삼 번 세 번 쓰고 암기. 요거 제발 부탁인데 제발 요거 한 번만 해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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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해야 한다. 알았지? 어, 적어보세요. 오늘 고생했어.
그래서 내신 언제부터 나와요?
대신 우리 최대한 빨리 나와.
최대한 빨리 나와요. 최대한.